1984년 조나단 뎀 감독의 Stop Making Sense 보고 왔습니다.
<laughs> 완전 음악 영화고.
의외로 초등학생 아들이 보고 싶다고 해서 함께 봤어요.
Hi. Got a tape I want to play.
토킹 헤즈의 라이브가 하나의 무대 예술로 완벽하게 재탄생했더라고요. Psycho Killer로 시작해 한 곡씩 차례로 멤버들이 합류하고 마침내 Burning Down the House에서 완전체 퍼포먼스가 폭발합니다. 그리고 빅수트를 포함한 데이비드 번의 무대 퍼포먼스를 보다 보면 와, 정말 천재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어요. 정말 섹시합니다. 비팬이라도 공연과 예술을 좋아한다면 빠져들 수밖에 없는 밴드네요. 영화를 보면서 들썩이지 못하고 조용히 앉아 있어야 한 게 정말 힘들었던 점을 제외하면 정말 좋았습니다.
시우 이거 시우가 골라서 이거 봤어요. 첫 콘서트죠? 몇 점이었어요? 4.5점? 재밌었네. 아빠는 4점.